안녕하십니까, 쇼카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기아의 대표 중형 세단 K5 페이스리프트인데 그냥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아닙니다. 무려 최상위 trim인 지티입니다. GT! 북미에 판매하는 차량으로 국내에선 아쉽게도 볼 수 없었던 차량이었는데 이번 페이스리프트에도 GT 모델을 준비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GT 모델은 K5의 끝판왕이며 최상위 trim인 만큼 이 차량을 살펴보면 사실상 신형 K5는 다 봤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자, 그럼 신형 K5의 GT 모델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포착된 신형 K5 지티의 주행 모습입니다. 이 위장막을 두르고 있어 세부적인 디테일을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바로 헤드램프입니다. 헤드램프에 주황색으로 디알엘이 들어온 것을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내에서는 흰색, 북미형은 주황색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북미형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번에도 GT 모델을 국내에서는 만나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합니다만 GT 모델을 만나기는 어렵다고 해도 사실 이 GT 모델 말고 GT 룩을 가진 GT 라인도 북미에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기아가 이브이식스와 이브이나인에서 GT 라인을 선보이며 GT 룩을 반영한 라인업들을 새롭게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 신형 쏘나타 엔나인을 견제하기 위해 K5 GT 라인이 새롭게 나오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예상도 있습니다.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상당히 파급력 있고 쏘나타 엔나인과 치열한 경쟁 구도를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헤드램프의 디테일을 조금 더 살펴보면 위장막 뒤로 어렴풋이 보이는 디알엘 라인이 잘 보이실까요? 잘 보시면 여기서 안쪽으로 한번 꺾이고 또 여기서 꺾이며 상당히 날카롭고 파격적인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펜더 위쪽으로도 찍혀 올라간 라인이 보이는데 대략적으로 예상을 해보자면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진짜 기아가 요즘 디자인도 그렇고 그래픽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맛집 수준을 넘어 장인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측면을 살펴보면 측면에서의 가장 큰 변화는 사실 휠 디자인이고 이 휠을 빼면 달라진 부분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달라진다 하더라도 뭐 도어 캐치의 소재 변경이나 눈에 띄지 않는 부분인 이중접합 유리의 적용 범위 확대 정도가 끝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휠 디자인을 살펴보면 블랙 투톤 컬러와 함께 다이아몬드 커팅과 새로운 패턴이 적용되었는데, 근데 이 모양을 잘 보면 뭔가 닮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저는 딱 보자마자 곡괭이가 떠올랐는데 이 곡괭이 하면 뭔가 큰 힘으로 내려 찍어야 할 것 같고 강한 힘을 보여주는 그런 도구잖아요. 그래서 바닥을 콱콱 찍어가며 앞으로 전진해 나갈 것만 같은 그런 역동적인 형태에서 영감을 얻어 디자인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어쨌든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으며 브레이크 캘리퍼를 살펴보면 딱 나오죠. GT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GT 모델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고 타이어는 십구 인치의 피렐리 피제로 사계절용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휠 디자인도 살펴봤고 다음은 실내의 어떤 부분들이 바뀌었는지 살짝 맛보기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사진을 보면 흐릿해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윤곽 정도는 확인이 가능한데 딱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디스플레이로 일체형으로 바뀐 게 보이시죠? 기존에 안쪽으로 들어가 있던 계기반이 디스플레이로 일체화되면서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디스플레이 사이즈도 현행 모델 대비 조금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계기반에 표현되는 그래픽을 보면 최근에 나온 기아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반영된 것 같고 스티어링 휠은 현행 모델과 거의 비슷하며 약간의 소재 변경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보시는 부분이 실내에서의 가장 큰 변경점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마지막으로 K5 GT 모델의 후면 모습입니다. 이 후면의 경우 지티뿐만 아니라 일반 모델에도 동일한 램프 그래픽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는데 상당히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죠. 현행 모델에선 가운데가 점선 처리되었지만 나름 이어지는 듯한 형태를 취했는데 페이스리프트에선 램프 전체의 형태를 보면 연결되어 있지만 내부 그래픽은 완벽하게 단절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램프의 끝쪽이 범퍼 끝단까지 쫙 일자로 내려오며 기역자의 모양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떤 분들은 떠도는 사진만 보고 폴스타의 프리셉트 컨셉과 비슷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사진 말고 실제로 보면 완전히 다른 느낌이며 정말 개성 있는 그런 후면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방향지시등의 경우 드디어 full 엘이디 램프가 적용되었는데 아쉽게도 moving turn signal은 아니며 엘이디 램프는 스타일을 추가하거나 또는 상위 트림에만 기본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머플러가 dual twin 머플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현행 GT 모델의 머플러가 dual twin 머플러였습니다. 그대로 따라갔는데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현행 모델은 원형 머플러 팁인데 반해 신형 GT 모델에는 사각형의 각을 강조한 모습으로 변경되었고 이 부분은 살짝 벤츠 에이엠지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디자인이 원형에서 사각형으로 변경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과 powertrain의 구성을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 GT 모델은 국내에서 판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지티의 powertrain은 현행과 동일한 이 점 오 터보의 팔 단 디씨티 미션을 조합해 최고 출력 이백구십 마력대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구성을 그대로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수 사양은 GT 모델에서 내외장의 디자인만 살짝 순화시킨 형태로 powertrain도 현행 모델과 동일할 것으로 보이며 사실상 오늘 보신 형태에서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렇게 기아의 대표 중형 세단 K5 페이스리프트의 최상위 모델인 지티를 살펴봤으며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신차 구입하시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끝!